반갑습니다. 대창교회 법지입니다. 대창은 대원사의 대와 창문의 창의 약칭이고 대창교의 교는 부처님 교리의 교입니다. 오늘은 대원사의 대창교 이야기로 생명의 실상에 관하여 한 말씀 공유해 볼까 합니다. 먼저 개념부터 살펴보면 생명이라 그러면은 지금 살아 숨쉬는 것이죠. 살아 숨쉬고 활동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을 말하죠. 실상이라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 드러나고 있는 현재의 나의 모습, 실상이죠. 또 하나는 현재의 모습을 있게 하는 본성, 본체. 불교에서는 이걸 불성이라 그러죠. 이것을 실상이라 그럽니다. 오늘 여기에서는 지금 드러나고 있는 현재의 모습은 놔놓고 현재의 모습을 있게 한 본성, 본체에 관해서 같이 한번 공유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이어보면 생명의 실상인데, 생명의 실상은 그 모습은 두고 본 모습으로 돌아갔으니까 생명의 본 모습이죠. 생명의 본질, 본성, 본체. 그러니까 지금 내 생명의 본질이죠. 본성, 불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제 무아업보설을 잡아함경에 주장하고 계시죠. 본래는 무아인데 내가 없는데 업보가 있어서 윤회한다는 거죠. 그래서 윤회하는 나의 현재의 모습을 놓아놓고 본질, 본성, 어쩌면 무아에 가깝게 이제 접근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비유로 들어보면은 간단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딱 맞는 비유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해는 됩니다. 생명의 실상. 이렇게 막연하게 들으면 사실 어렵죠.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두 다 바다 좋아합니까? 지금 여름이니까 바다로 갈 계절이죠. 바다. 바다 음식 다 좋아하죠. 해조류, 생선류 다 좋아하죠. 자, 여기에 바닷물이 있습니다. 바닷물. 바닷물이 없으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해조류, 고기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생선류가 말입니다. 해조류라 그러면은 미역, 다시마, 청각, 파래 이런 것이죠. 그 다음에 고기류는 많죠. 아주 미세한 바다 플랑크톤에서부터 비롯해가지고 말미잘, 새우, 문어, 갑오징어, 큰 고기는 고래까지 말입니다.
이게 이 모든 것들이 바닷속에서 아주 행복하게 잘 살고 있죠. 바닷속에서 생과 사를 하고 있죠. 살고 죽고 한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만약에 바닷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닷물이 없다면은 그 어떤 해조류도 물고기류도 고기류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바닷물이 있어야만이, 존재되어야만이 바다의 모든 생명들이 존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모든 존재하는 것, 미역이 됐든 고래가 됐든, 미역이 됐든 고래가 됐든 이 모든 것들은 부처님 말씀을 빌리면은 자기 업에 따라서 인연 따라 있다가 인연 따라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인연 따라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해조류라든지 고기류, 생선류가 되는 거죠. 그 인연은 이제 업이 되겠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업보설, 무아업보설을 이야기하죠. 무아인데 업에 따라서 있다가 없어지는 거죠. 여기에서 이것은 그냥 두고 바로 바닷물에 한번 초점을 맞춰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바닷물이 없다면은 모든 생명체는 존재할 수 없으니까, 제가 비유를 들었으니까 이 바닷물이 바로 불성, 부처님의 성품, 본체, 이 바다의 모든 생명을 있게 한 본성이라는 거죠. 본체라는 거죠. 그래서 바닷물이 불성이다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비유를 그렇게 들어봅니다. 이것은 이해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해를 하고 나면 공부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금강경에서는 상의 세계에서 성의 세계로 돌아가는 거죠. 상은 모양의 세계에서 성은 성품의 세계, 본성의 세계, 불성의 세계로 돌아가는 거죠. 수행을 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고래나 미역 등이 바닷물로 돌아가는 거죠. 살아서는 고래, 미역이 있지만은 죽으면은 바로 바닷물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가 지금 백중제를 모시고 있죠. 백중제를 모신다면은 백중제를 통해서 빨리 상의 세계에서 성의 세계로 돌아가는 거죠. 돌아가셨다면은 이제 이미 성품, 바다의 물의 세계로 돌아갔다면은 이것은 공덕이 되고 이제 복이 되는 거죠. 물론 49재의 의미도 똑같겠죠. 우리가 업들이 다 녹여버리고 깨끗한 바닷물로 빨리 돌아가게 하는 것이 이제 49재의 의미 같은 것이 되겠죠. 그냥 두면은 집착을 해서 자기 몸뚱아리라든지 인연에 집착을 해서 세월이 걸리겠죠. 완전한 바닷물로 돌아간단 말입니다. 완전한 불성으로 돌아가는데 세월이 걸린다는 거죠. 근데 부처님 법에 의지하면은 바로 바닷물로 돌아가고 불성, 부처님의 성품으로 바로 거듭난다는 거죠. 돌아간다는 거죠. 결론 지어보면은 생명의 실상은 바로 불성이다. 부처님 성품이다. 생명의 본체는, 본성은 불성이다. 부처님 성품이다. 조금 전에 한 말로 바닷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리할 수가 있겠죠. 물론 생명의 실상은 부처님 성품 불성이다 라고 하면 이제 이건 조금 틀린 말은 되죠. 왜냐하면 단정지으면 불교는 틀리거든요. 실상은 부처님 성품 불성은 모양이 없죠. 모양이 없는데 불성이다 라면 이미 모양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정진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억지로 망상을 붙여본 겁니다. 그렇게 법지 생각이죠. 오늘 소성과 같이 생명의 실상 같이 한 인연으로 정법의 혜안이 열리고 부처님 은혜가 충만하여 심신 건강하고 복록구족하시길 축원 올립니다. 성불하십시오.